자쿠님이랑 엘베님도 나갔다 오세요.
로딩 되면 말씀하세요. 초대 드릴게요.
네.
네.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네.
아, 이제 되네요.
네, 이제 바뀌었어요.
네, 세팅 다 되셨죠?
초대해 주십시오. 네.
예, 버팔로님 초대 드리고. 어? 슈맹님은 왜 안 보이지? 슈맹님은 계신데?
네?
슈맹님 안 나가셨는데요?
아, 그래요? 아, 그 아날로그 L을 꾹 눌렀더니 떠나기가 돼서 전 아예 나간 줄 알았더니.
네.
아, 초대해야 돼요.
그 조종사한테 말 거시면 그 체크포인트 이동이 있습니다.
네, 들어왔습니다.
네. 엘베님은 왜 나가셨어요? 엘베님도 저것 때문에 나가신 거예요?
네.
네, 하이브요.
아. 아니, 초대는 돼 있어요. 네, 지금 들어오셔야 돼요. 지금 파티에 들어와 있어요. 그냥 공격 때 나가게 하세요, 그냥. 초대 다시 드릴게요. 예.
아,
그 로딩 되면 말씀하십시오. 네, 뜨면 드릴게요. 네, 초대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예.
그 조종사한테 말 걸어서 체크포인트 이동하시면 됩니다.
네.
아, 저 왔습니다.
네.
각자 위치 아시죠? 문 열겠습니다.
네. 초반에 몇 번 하고 모르조바 탱 좀 오랜만이네요.
어, 좀 그룹이 어떻게 나눠진 거예요?
버팔로님하고 자쿠님 바꾸고
버팔로님이 이쪽으로 오셨군요. 버팔로님이 그냥 저쪽, 아, 제가 오른쪽으로 갈게요. 아, 아니다. 버팔로님 그냥 오른쪽으로 가시면 돼요.
왼쪽 기관포 조심하세요.
아, 네.
예, 버팔로님 그냥 오른쪽 가셔가지고 싸우시면 되고요.
네.
예, 자쿠님 뒤에 RPG 쏘시고, 예, 기관포 조심하세요. 예, 위치가 좀
오른쪽
오른쪽
바뀌었었네요.
스나요?
스나. 네.
스나 잡아주세요. 자쿠님 RPG 여기 위에 있습니다. 나중에 저기 포 장전 들어가면 그때 잡아서 쏘시면 돼요. 빨간색 포탄. 조준점이 빨간색으로 변할 거예요.
네, 해킹.
네. 예, 장전 들어갑니다.
자, 왼쪽 돼지 좀 잡아주십시오. 왼쪽 돼지.
예, 왼쪽 돼지.
네.
자쿠님은 뒤에 RPG병. RPG 안 쏘세요. RPG 쏘세요. RPG. 저거 끝날 때까지, RPG 쏘는 거 끝날 때까지는 그냥 RPG가 최우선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자, 오른쪽 기관포.
포, 빨간색 포, 빨간색 포. 포탄, 포탄. 포탄 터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미니포요.
왼쪽 스나.
그리고 자쿠님은 여기 오시면 여기서 문 열고 나올 거예요. RPG병이. 여기 대기하셨다가 나오면 RPG병 바로 잡으셔야 돼요.
오른쪽 스나요?
네.
예, 나왔습니다.
네, 두 번째 해킹.
RPG병 잡으시고요.
자, 이제 오른쪽 돼지입니다.
예, 바로 쏘세요. 포 빨간색 보고 쏘시면 됩니다.
자,
빨간색 포탄 맞추시면 됩니다.
오른쪽 돼지 좀 쏴주세요.
네.
자쿠님, 포탄을 쏘시라고요. 포탄.
탄두.
탄두, 빨간색 탄두. 지금 미니포를 쏘는 게 아니고 미니포는 나중에 쏘는 거예요.
제가 쏠게요.
RPG 잡으시고요.
저거 조심하세요. 기관포. 그 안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지금 안 보여요. 거기서. 가운데로 오시면 요 빨간색 포탄, 빨간색 보이는 거 포탄 쏘세요. 그 포 안에 빨간색.
왼쪽 스나, 왼쪽 스나. 아니, 거기 그 쪽 작은 포가 아니고 저기 예.
예, 안에 빨간색 포탄 쏘시면 돼요. 예, 예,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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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왼쪽 스나.
왼쪽 스나.
해킹.
좀 전에 그 RPG 날라간 거는 저기 쏜 거예요. RPG병 나올 거예요. 그럼 RPG병 계속 잡으시면 돼요.
자, 왼쪽 돼지.
네.
예, 나왔습니다. 잡으시고요. 1phase만 RPG병 잡고 포가 주저앉았으니까 왼쪽에 미니포 빨간색 약점 쏘시면 됩니다.
돼지가 날아가네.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 기관포.
오른쪽 기갑해요. 오른쪽 쓰나요?
오른쪽 스나.
오른쪽 스나. 오,
예, RPG 잡으시고요. 왼쪽은 다 갔네요. 예, 오른쪽에 저 미니포 작은 거 빨간색 약점 보이는 거 쏘시면 돼요.
세 번째 해킹. 아, 마지막 해킹입니다.
예, 1phase 마지막 해킹입니다. RPG병 나오는 거 잡으시고요. 마지막 포 쏘시면 됩니다. RPG 담당하시는 분은 RPG 쏘는 게 최우선이기 때문에 무조건 RPG만 신경 쓰시면 돼요. 마지막 포요, 마지막. 마지막 저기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거 약점 노출된 거 있죠?
네 번째. 저 노란색 화살표 돼 있는 거.
예.
네.
밑에 빨간색 표시된 부분이요.
예, 포 아래 보면 빨간색 약점 표시 노출되어 있는 거.
네.
예, 됐습니다. 왼쪽 기관포 조심하시고 가운데로 모이세요. 그리고 2phase부터 끝날 때까지는 그 메인 포 빨간색 포탄 쏘잖아요. 6발 쏘면은 다운 되거든요. 그 다음에는 RPG 바닥에 떨어뜨려 놓고 앞에 지원 나가시면 돼요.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어어어.
자비님?
한 줄 쓰세요. 한 줄. 한 줄 쓰세요.
자비님.
한 줄. 한 줄, 한 줄.
저 버리지 마요. 잠깐만요. 어?
오.
<laughs>
어휴.
와.
아, 와, 야, 순간 버림받은 기분이었는데. <laughs> 한 줄로 쓰는 순간.
네, 원위치 가시고요.
아, 어디 갔어, 민규.
RPG 병 바로 나오니까 RPG 병 바로 잡으셔가지고 바로 쏘시면 됩니다.
RPG병 요 밖에 나와 있죠. 아, 모르조바 쏘지 마세요. 자꾸님 모르조바는 건들지 마시고요. RPG병 잡아야 돼요. RPG병. RPG병 나왔을 텐데 어디 갔지?
예. 아니야.
오르조바랑 좀 헷갈릴 수 있어요.
나왔다. 지금 나왔어요. RPG. RPG 지금 나왔어요. 문 열고. RPG 잡으세요. 이거. 요거. 요거. 예. RPG 들고 저 빨간색 포탄 쏘시면 됩니다. 모르조바 근처에 오면 그냥
가운데.
아야.
피하세요. 건들지 마시고.
되게 끊기가 쉽네.
예.
자, 나옵니다. RPG명 나옵니다.
자꾸님 이쪽으로 오세요. 자비님은 왜 이쪽으로 오셨대요? 아, 갈 게 없죠 지금. <laughs> 예, RPG 쏘십시오.
예, 제가 쏠게요.
오르조바 어디 갔어?
자쿠님은 저기 여기 문 앞에 있으면 돼요. 그냥 문 앞에.
예, 여기 RPG 계속 나옵니다.
예, 얘만 잡으면 돼요. 예.
예. 다른 거 신경 쓰실 필요 없고요.
예, 얘만 잡으면 돼요. 예.
RPG 쏘시면 돼요.
예, 왼쪽 킵.
아, 다운됐네. 킵 하실 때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으시면 킵이거든요. 이러면은 요 RPG 바닥에 있잖아요. RPG 병이 안 나와요. 뒤에. 그래서 전방 지원 가시면 돼요.
예, 왼쪽 앞에 저기 환희님 있는데 지원 가시면 됩니다.
예, 예.
오른쪽 킵이요, RPG.
잡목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3phase 시작되면 RPG 떨어진데 바로 달려오셔가지고 바로 쏘시면 됩니다. 그럼 RPG 병 나와요 또. 한 칸 조금 남았어요. 딜 들어가는 거 보고 가운데 모이겠습니다.
네.
일단 잡몹 나오는 거 잡으시고요.
자쿠님 여기 그 뒤에는 이제 신경 쓰지 말고 요 앞에 있는 나오는 애만 잡으시면 됩니다. 이제.
딜이, 저기 자비님, 저기 쉬명님하고 붙어가지고 저희 같이 딜 넣어주세요.
넴?
딜이 좀 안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넴.
일부러 안 넣고 있는데?
아니, 넣으셔야 돼요 지금.
네, 알겠습니다.
지금 그거 딜 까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
아, 그렇나요?
예. 예, 한 칸 남았고요. 예, 마지막 칸 까입니다. 이거 잡고 가운데로 천천히 모일게요. 힐 잡고. 예, 가운데로 천천히 가시고요. 가운데로 가시죠.
반 남았습니다. 그 여유 있는 분은 모르조바 딜하세요. 거의 다 깠어요. 가운데로 모이세요. 딜하시면서 좌우로, 좌우로, 방패병 뒤로 좌우로 갈라서 쓰세요.
예, 예, 예. 예.
예.
자꾸님 방패 들어.
예, 가운데로 모이십시오. 아, 가운데로 한다.
우와.
원래 원위치로 가세요. <laughs> 자꾸님은 저기 RPG 떨어진 거 바로 가서 죽어가지고 바로 포탄 쏘시면 돼요.
예, 제가 쏠게요.
아, 자꾸님 좀 쏘시게 좀 놔두세요. <laughs> 왜 연습하세요, 지금.
예. 아니, 자꾸님 안 보이시길래.
빠져나오나?
우측 서나요?
오른쪽 쓰나요?
예.
그 쏘면 RPG가 바닥에 없기 때문에 여기 RPG병이 나옵니다.
아야, 아야.
예.
<clears throat>
음,
예, 자꾸 바로 쏘십시오.
오, 깜짝아.
왼쪽 스나.
그 전방 저 열차포 조심하시고요.
가져왔어.
나왔습니다. RPG병. 예, 쏘십시오. 왼쪽 기관포 조심하세요.
오른쪽 스나요.
예, 다운됐습니다. 이제 RPG병 잡으시면 킵하시면 되고요.
예.
오른쪽 쓰나요? 으악, 죽었다. 타이밍이 안 맞았네.
예, 제가 살릴게요.
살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른쪽 킵이요.
누나 여기
예, 예, 왼쪽도 킵이요.
왼쪽 킵이요.
오르조바 한 칸, 두 칸 남았고요. 전방 지원 가시면 됩니다.
아우, 왜 이렇게 아파.
RPG병.
왼쪽 스나, 왼쪽 스나.
왼쪽 쓰나요?
예, 스나 컷.
오르조바 한 칸 반 남았습니다.
예.
어우,
아우, 누나, 이씨.
하이브가 언제 깨졌지? 하이브 한번 깰게요.
예.
네.
왼쪽, 오른쪽 스나, 오른쪽 스나.
오르조바 딜 하셔도 됩니다. 네, 한 칸 남았어요. 그 힐러 잡으시면 가운데로 천천히 모이세요.
거의 됐습니다.
뭐야, 벌써 깠어.
아, 예, 예.
오!
고고고고고고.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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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빨리 가세요.
자, 왼쪽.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어우, 죽을 뻔. 와, 딜이 순간적으로 확 들어가는구나. 예, 가운데 모이시고, 아, 가운데란테 자꾸. <laughs> 원위치 가시고요.
아유, 이번에 돼지 잡아야 되는 거죠?
예, 예, 키, 요번에 해킹 들어가셔야 됩니다.
돼지 잡아야지 해킹 가는 거구나.
RPG 바로 쏘시고요.
오른쪽 돼지, 오른쪽 돼지.
예.
네.
이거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모르저바 안 나온다. 아.
자, 시간 되시면 오른쪽 돼지 좀 쏴주세요.
예. 자쿠님은 여기 붙박이 하시면 됩니다. RPG 병.
모르저바가 로켓번호 쓰죠? 쓰죠? 쓰는구나.
예, 쏴요.
그거 캔슬 시키셔야죠.
그 RPG 바로 쏘시고요. 예, 탄두요. 무조건 탄두입니다. 1페이지 빼고는 무조건 탄두만이에요.
자, 돼지 좀 잡아주십시오.
끝날 때까지. 예.
아, 마지막에 잡아줬네. 아.
오, 조심하십시오. 오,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돼지 좀 쏴주세요.
아, 도망쳤다.
<laughs>
RPG 쏘시고요. 힐, 저거, 기관포 조심하세요.
알겠어. 어. 어,
아유, 감사합니다.
아군이 아니네. 예. RPG 병.
오른쪽 스나.
예, RPG 병 나왔어요. 예, 오른쪽 스나.
오른쪽 기관포.
예, RPG 쏘시고요.
마파.
대신 왜 안 나오나.
예, 됐습니다.
아, 예.
내려놓으세요, 자쿠님. 바닥에 그냥 내려놓으시고, 이제 전방 지원 가시면 됩니다.
아유. 아유. 아유.
여기, 자쿠님, 뒤에 RPG병 이쪽으로 나왔어요. 반대쪽에 있는 RPG병 잡아주세요, RPG.
아, 해킹.
왼쪽 스나. 자쿠님, 뒤에 RPG병 잡아주세요. 예. 예, 됐습니다. 이제 앞에 가서 싸우시면 됩니다.
자, 야, 왼쪽 돼지, 왼쪽 돼지.
예, RPG 다 킵됐어요. 해킹 2번 남았고요.
네.
폭파 조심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왼쪽 기관포.
포격 조심하시고요.
오른쪽 스나.
모르조바 천천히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직 해킹 2번 남았어요.
네. 예, 한 칸 반 남았습니다.
예. 두 번째 해킹.
네, 두 번째 킹. 자, 오른쪽 돼지.
아이고.
해킹 한 번 남았습니다.
아니,
<laughs> 슈맹. 괜찮으세요?
겨우 살았습니다.
잘 맞으셨어.
아, 감사합니다.
예.
오른쪽 기관포.
왜 나야?
예, 다 됐습니다.
왼쪽 스나.
해킹 한 번 들어가면 끝입니다.
왼쪽 스나.
버티세요.
네.
마지막 해킹.
예. 모르조바 한 칸 남았고요. 힐러 잡고 가운데, 예, 힐러 잡고 가운데 천천히 모일게요. 예. 가운데로 가시죠. 모르조바 딜하세요. 추가 방어도까지 있네. 모르조바 다 딜하세요, 딜. 모르조바. 예, 됐습니다.
오세요.
가운데로 모이십시오. 제가 RPG로 안 쏘네. 아, RPG가 바닥에다 있지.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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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딱 방패를 펴면 안 나와요, 이게. 딱, 이게 딱 걸려요, 이게.
어, 없어.
쏘십시오. 꽝.
아, 그냥 밑에 쏴도 되네요.
예.
저 탄도 올라가는데 아래 그 칸만 쏘면 되나봐요.
음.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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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과연 오늘 나올 것인가?
주셔서 가방 나오네.
여우의 기도 필요하신 분 계실까요?
여기도 방어 붙여서.